자, 이번 맵은 The Room Challenge. 음, 이것도 방 안에 가둬놓고 고통받는 그런 <laughs> 맵 같은데? 아까 배웠지만 이게 이 퍼센테이지로 봐서는 몰라. 이게 플레이어당 퍼센테이지가 아니라 목숨당 퍼센테이지일걸요? 그래가지고 안 죽여가지고 죽지 않게 해가지고 퍼센테이지를 이렇게 유지를 하는 거야. 자, 아무튼 해봅시다. 응, 쓰리다. 으흠. 흔들흔들흔들 흔들흔들흔들. 어, 뭐야? 뭐지? 어, 뭐야? 왜 안 가졌어? 아깐. 어? 마리오 쓰리 파이프가 이렇게 못생겼었나요? 기니까 막 못생겼다. 야, 뭐야? 아까랑 맵의 양상이 비슷하잖아, 애초에. 맵의 양상이 비슷해. 양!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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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정이었어! 바로 위에 있었는데! 더더더더더던. 바로 위에 이렇게 있었는데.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나, 어우, 아, 그래, 오른쪽부터. 오른쪽을 살포시 올라서 쭈글쭈글쭈글 쭈글쭈글 해서 다시 왼쪽으로. 뭐야, 속도가 안 나오는데? 아, 야, 아까랑 맵 다 완전 똑같잖아. 아, 맵이 똑같은데 뭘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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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야, 맵이 똑같아요. 아잉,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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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가만히 있어도 힘든데 그걸 저렇게 움직이게 노는 제작자. 아이. 아, 아, 잠깐만. 아니야. 뒷골 핏줄 터지는 소리 들려. 아하! 됐다, 됐다, 됐다.
음흠. 아, 이거 다 알아. 이거는 이렇게 로켓처럼 상승을 안 하네? <laughs> 으아, 야, 이걸 어떡해! 갔다가 돌아올 수 있는 거야, 이거? 갔다가 가속도 때문에 이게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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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아, 된다, 된다. 아, 참나. 아, 이것도. 하. 그야 되니까 만들어 놨겠지만서도 내가 너무 어려워. 화가 난다. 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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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거를 움직이게 해놨다는 것에서 지금 이, 이 제작자의 인성이 드러납니다. 이게 움직여. 안 움직이면 괜찮은데, 게다가 뭐야, 이거로 끝이 아니었어? 야, 안 돼. 야, 이 맵 안 돼. 안 돼. 헤쳐나가야 되는데 점점 용기를 잃고 있어. 용기가 빛을 잃고 있어요, 지금. 이게 그 점프가 얘가 움직이기 때문에 약간 속도가 왔다 갔다 해요. 그래가지고 이게 힘든 거야. 이게 역방향으로 가고 있으면은 속도가 느려지고 같은 방향으로 갑자기 확 빨라져가지고 이게 숨소리가 마음에 든다고요? 파워호 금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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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금척. 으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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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가만히 있는 거면 진즉에 끼고 지나갔겠다 여기. 아니야, 불평불만 하지 말자. 맵 만든 사람의 성의를 봐서라도 분명 이거 만들 때 생각을 했을 거야. 분명 만들 때 그 사람도 많이 실패를 했을 거예요. 그 사람의 그 고통스러운 생각 모습을 보면서. 잠깐, 세이브 없잖아. 아이고! 야, 아까 그거보다 악질이네. 이건 세이브가 없잖아.
여긴 차분히 하면 깨는데 시간. 상배추 잃은 구름. 아무 말 대잔치가 어디서 나온 말이에요, 근데? <laughs> 요새 유행하는 말인가요, 그거? Traditional한 스트리머가 되기 위해서는 요새 유행에 잘 따라가야 된다고. 오, 오, 이런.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어, 그래, 여긴 뭐 여유있게 기다리면 되잖아. 아, 밉다. 내 손이 밉다. 아니, 이게 중간에 있는 아치형의 중간에 있는 최고점에 달했을 때 그때 뛰면 되는데, 이것도 역시 여기 최고점에 있을 때 이렇게 뛰면은 여기 안 맞네요. 인내하시오. 갔다가 오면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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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한 번만 닫고서 바로 점프해서 올라갑시다. 아! 아! 이 녀석은 올라가고 저 왼쪽 녀석은 내려올 때 그때 해야 되거든요. 지금. 지금 이 순간. 알고 있는데 왜 못하지? 지금. <laughs> 야, 갔잖아. 갔는데 왜 자꾸 미끄러져? 한 번 더 점프를 할까? 됐어, 됐어. 완벽해. 아, 야, 이건 타이밍이 엇박이야. 으하자! 세이브다! 사백 포인트. 빨리 가자.
엄마! 아니? 요, 영상 도네라고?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에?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뭐야 이게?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으아!
뭐야 이게? 뭐야 저게? 응? 어 뭐야, 시간 시간. 팔로우 감사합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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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이 뭐야? 하! 아니 당연히 저쪽에 놔야지. 아니 당연히 저쪽에 놔야지. 이게 참나 참말로. 야 이건 대각선을 뛰어야 되네. 이거 망했다. 야 이거 말도 안 돼요 이거. 일단 죽어야 돼. 아, 아 참나. 비트라뇨? Drop the beat? 아, 나 이거 진짜, 야 이걸, 야 뭐 이리 어려워 맵이. 이것 봐. 아까 말했죠? 어? 방에 가둬가지고 안 죽게 만들어서 퍼센테이지를 유지하는 그런 악질적인 맵이라고 이거. 네, 안녕하세요. 이런 실력 갓, 어이 매달리지 마. 갓맵 난 반대세. 일단 여기까지 금방 오거든요. <laughs> 여기서부터 문제야 이제. 가자! 아이 왜 이래 왜 이래. 아이 됐어 됐어 되었어 되었어. 아 아니야, 좋은 맵이에요. 맵 욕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맵, 맵 만드는 사람은 얼마나 열심히 만들었겠어. 응? 맵을 욕하면 안 돼요. 플레이어 손가락을 욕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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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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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살려줘, 제발. 살려준다 생각하고 조금, 응? 하, 팩폭 당하니까 또 기분 나쁘네? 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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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하. 자업자득도 아닌 게, 맵 깬 사람은 마리오를 겁나게 잘하는 사람이라 이걸 아주 손쉽게 한 이 초 만에 막 지나가는 그런, 어, 갓 플레이어면은, 응? 손해는 나만 보는 거라고. 못하는 사람들 양학. 양학! 하! 아, 좀 높이 뛰어서 여유를 좀 가져야겠다, 이거. 높이 뛰어서 조준을 해야겠어, 조준. 조준, 전투 준비. 배웠다. 아, 아, 아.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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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왔다! 너에게 다 왔다! 다 왔다고! 다 왔다고! 다 왔다고! 됐다. 뭐야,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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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뭐야, 이건 쉽잖아. 뭔데, 이게. 아야. 나 버섯 없어도 되잖아. 왜 두근두근하게 해놨어? 버섯까지 리필해줄 거면서. 오, 아, 얼음! 아, 의욕이 <laughs> 마이너스 이백 됐어. 의욕 마이너스 이백. 저 느낌표 add는 뭐예요? 뭐 명령어 같은 게 있나? 사실 그 명령어를 잘 몰라서 <laughs> 저런 음? 꿀 같은 기능이 있다면은 써야 되는데 말이지. 아, 나 진짜 어 용기 스탯이 상, 하락이 돼버렸어. 용기. 용기와 희망 중에 응? 용기가 아, 아, 아. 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Welcome to the 딘딘던. 점프. 와, 이것 봐. 가만히 있어도 떨어지는 깐 점프를 해서 가속도를 줄여야겠다. 그치? 안돼. 브금 들으면 마음이 더 급해진다고. 하찻! 차차! 이거 왜? 안 닿을 거면서 왜? 이젠 저기도 안다. 큰일 났다.
하잣! 하. 아! 신음소리는 묵음 처리해주세요. 허허. 시간은 금이라고 친구.
아, 뭐야, 왜 달려? 아, 튜브가 있었지. 아니, 튜브 아까 했으니까 아까부터 그렇죠. 한번 한 거는 금방 금방 죽어요. 안 돼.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안 되면 안 돼. 지금 이게 아니야. 아, 이거 아니고 쳤어. 됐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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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되는 거야? 지금 됐어. 완벽해요. 어, 됐어. 이거는 쉽지. 이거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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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어, 이거 아니요. 이거 떨어져, 떨어져. 와! 아니, 말이 돼요, 이게. 아하, 이상한 소리를 해서 그런 겁니다. 아, 반갑다, 친구야. 이번에 내가 한 번에 내가 나오고 나도 한 번에 넘어갈 거야. 다시, 다시. 익숙해졌단 말이다. 친구야, 익숙해. 우리 이제 좀 아이콘 좀 했고, 우리 이제 좀 익숙해질 때가 되지. 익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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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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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여기서 다시 한번 그렇게 죽는 그런 어리석은 행동은 더 이상 바라지 않는 게 좋을 겁니다. 한 대도 안 맞을 거야. 한 대도 안 맞을 거야. 한 대조차 안 맞을 거야. 나 이 버섯이 천점으로 환산해 가서 갈 거야. 아, 뭐야 이거. 이게 이런, 이런 게 있었어? 아, 그래, 여기서 망했었지. 야, 이걸 잊었어. 이걸 잊고 있었어. 내가 이거에 죽었었다는 거를 완전히 꿈에도 생각을 못했네요. 얘는 아, 아, 여기서 점프를 하면 안 돼. 저 점프해도 안 되게 돼 있어. 왜냐? 이게 상승하는 구간이야. 상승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내가 점프를 하게 되면 그 점프의 점프력만큼의 높이를 뛰어오르지 못하기 때문에 다시 얼음으로 안착을 할 수 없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되네? 되네? <laughs> 뭐야 이건? 쉽지? 응? 버섯 왜 줘? 뭐야? 아, 오케이. 이렇게. 아, 뭐야, 함정이 아니잖아. 왠지 두 번째 건 역방향으로 놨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세 번째 게 역방향이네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오케이. 삼백 초 충분할 것 같아요. 아, 저거 두 번째에서 바-, 당황하지 말고 끝에서 점프를 해야 돼. 여기서 이렇게 역방향으로 가서 점프를. 우와, 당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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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했어. 당황했어. 오케이, 저기도 저 방향이구나. 방향을 미리 알아야 돼요, 이걸. 방향을 좀 써놓지. 배려심 없는 제작자 같으니. 아니야, 제작자 욕하면 안 돼. 제작자는 무조건 갓입니다. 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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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 바벨탑을 짓고 말겠다. 아이히, 유후, 히히, 요로히. 좋아, 좋아, 좋아. 아, 음, 자, 됐어. 넘어가고, 넘어가고. 저기서 점프를 한번 할까? 잘 안 되네? 여긴 시간사 할 정도의 클래스는 아니고요. 충분해. 오, 야, 넘어왔잖아. 나 떨어질 뻔했네. 보너스? 깼네! 깼네! 아, 깼다. 그래, 이 정도면 양심상 깨야지. 아, 아니다.
클리어. 아, 나도 모르게 추천을 했어.
아유.
아, 아, 깼다.
깼어요?
깼지롱.
트리마님 혹시 맵 추천도 받아주시나요?
추천 받습니다.
여기요. 이 맵을 꼭 깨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laughs> 근데 이거 추천한 별 이거 다시 못 빼?
어? 추천해서? 그런 건 없어. 받으면 먹고 땡이지 뭐.
나, 나도 모르게 추천을 해버렸어. 하고 싶지 않았는데.
사실 내심 아 이거는 간 명작이다 이렇게 인정한 거 아니야? 하, 인정하셨구나.
<laughs> 와, 소름 돋네.